자, 안녕하세요. 씨엔에스 인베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수에 대한 부분 좀 간단히 전달해 드리고 종목 하나 볼게요. 네, 펄어비스 요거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 시장이 하락을 했는데 전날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한국 시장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자, 그러면 미국 시장 왜 이렇게 급락을 했냐? 오월달 fomc 회의에서 빅 스텝으로 가는 거는 일단 픽스예요. 고정. 예, 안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거기에 반응을 한 겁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날 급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거예요. 들어올 건데 반등은 얼마만큼 하는 거에 따라서 다음날 우리 한국 시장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좀 강하게 반등을 하면 한국 시장도 상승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좀 흐지부지하게 끝난다. 그러면 한국 시장도 추가적인 하락은 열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오늘 이제 엠에스나 뭐 구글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좋게 나왔으면 한국 시장 이렇게 급락을 하지 않았겠죠. 네, 급락은 아니죠. 예. 그냥 하락에 대한 부분도 좀 방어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뭐 강보합 정도? 이 정도 좀 마감했을 거라고 보는데 어찌됐든 간에 뭐 실적이 그냥 무난하게 나왔어요. 무난하게. 그래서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중국 시장이 좀 반등을 해줘서 낙폭을 좀 축소했죠. 매매 동향을 보면 오늘 개인을 제외하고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현물시장 다 매도를 했는데 내일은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간에 누구 하나는 현물시장 들어올 거예요. 오늘같이 이렇게 다 팔지는 않을 겁니다. 수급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수를 보면 어, 일단 오늘 저점을 찍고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번 주 시장은 좀 조심하자. 그리고 요 추세 이탈하면 연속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 강조를 했죠. 그래서 사실 이제 오늘은 한 요쯤에서 끝내주기를 좀 예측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목요일날 금요일날 거를 그냥 오늘 그냥 땡겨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미국 시장이 뭐 반등해서 오늘, 그래서 내일 한국 시장이 뭐 반등을 하면 뭐 이 라인에 있을 것 같아요. 요 박스에. 근데 하지만 이천칠백 선을 안착 못하면 여기에 캔들이 계속 모여있으면 이건 빠집니다. 예, 무조건 빠져요. 무조건. 확률 칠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칠십 퍼센트 이상. 요거 좀 참고하세요. 자, 일단 종목 볼게요.
자, 펄어비스 오늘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음, 일단 뭐 관련 기사들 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일단 이거 지금 하락한 거는 어제죠. 어제 이제 중국 시장에 그쪽에 이제 그 검은 사막이 오픈했는데, 사실 지금 그러니까 이제 하루 지났는데 이거 갖다가 흥행이냐 아니면 실패냐 이거 논하 이르다고 좀 보고 있고, 실적이야 점진적으로 증가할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하락은 어차피 예정되어 있던 거예요. 어. 기관들은 이건 이 게임이 흥행이 되던 안 되던 간에 어차피 오늘 매도하려고 했던 거야. 수급 보면 나와, 수급 보면. 이날 끌어 당겼죠. 네. 자, 이날 매수해서 끌어 당겨서 외국인 물량 다 받아줬단 말이죠. 그리고 그대로 그냥 패대기 쳤어요. 근데 이게 지금, 지금 오늘 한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는데 이게 이십사 퍼센트까지 빠질 정도 아니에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뭐 엔씨소프트처럼 경영을 잘못하고 기업 이미지에 문제가 생겨갖고 급락하는 거는 있을 수 있어. 맞물려갖고. 근데 얘는 지금 아직 어떠한 데 특별한 데이터가 지금 나온 게 구체적으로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빠진 거는 이건 그냥 의도적인 하락으로밖에 볼 수 없다는 거죠. 사실 이제 게임주들 이제 다 빠지고 있는데 얘만 좀 버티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게임주 중에 이제 대장주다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오늘 이 하락으로 레벨 다운 됐다 보시면 돼요. 얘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러 기사들 막 보고 하면 머리만 복잡하니까 보지 말자고. 네, 안 보셔도 돼. 자, 그래서 이제 그냥 차트만 보면 일단 지금 박스권이죠. 예, 박스권 요 지지라인이 여기가 일단 관통을 했어요. 너무 떨어졌고, 그 다음 지지가 어디, 어디냐? 칠만 원. 여기. 그 다음 어디? 육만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가 그러니까 육만 원에서 끌어당겨 올리고 칠만 원에서 또 올렸어요. 그리고 조정받고 팔만 원에서 이렇게 밀어 올린 거예요. 여기가 지금 지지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박스 하나, 둘, 세 개. 일단 오늘 만약에 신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팔만 원 밑에서 잡으셨어. 매수했어. 그러면 요 칠만 원 근처 여기서 추가 매수 하시면 돼. 이 차. 그 다음 삼 차는 어디? 예, 육만 원 여기서 추가 매수 하시면 돼. 그럼 요 라인을 지켜줄 거예요. 평단은 요 근처에다가 맞춰놓으면 돼. 칠만 육천 원. 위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만 평단 맞추면 돼. 만약에 내일 강하게 끌어당겨 올리면 그냥 수익 보고 나오면 되는 거고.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돼요. 지금 그냥 하락폭만 보면 무슨 바이오 임상 실패해가지고 이렇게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락은 사실 이해는 안 가는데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대응하시면 된다고. 아무튼 펄어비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